여보세요? 네. 네네. 혹시 언제까지 안 내면 정지예요? 일주일만 좀 시간 주시면 안 될까요? 네. 아, 제가 내는 것도 되게 많고 지금 조금 빚이 좀 있어가지고. 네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 네. 아, 돈이요? 돈 이번 달 거는 조금, 조금만 밀어주시면 안 돼요? 제가 조금 더 보태서 드릴게요. 네. 부탁 한 번만 드리면 안 될까요? 지금 당장 돈을 못 구해서. 네. 아, 제가 일은 최대한 열심히 할, 하고 있는데, 어, 잠시.
어, 야, 밥 먹으러, 밥 먹으러 가자. 누구야? 나 모르는 사람이야?
그 돈 조금만 조금 밀어주시면 제가 금방 어떻게든 갚을게요. 저번 달까지는 한 번도 이자 안 밀렸잖아요. 이번 주까지만 시간을 주세요. 원래 내일까지잖아요. 딱 이번 주까지만 시간을 주시면 제가 그걸 다 처리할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.
누군데?
아, 그, 저 저번에 대출받은 거랑 그런 거 해가지고.
네가 대출을 왜 받냐?
아, 쓸 데가 있어가지고 좀 받긴 했는데.
왜 쓸데없는 대출을 왜 받아? 네가 쓸데가 어딨어? 쓸데가 없으면서.
아, 저번에 병원 수술비도 그렇고 제가 다 했잖아요. 돈 오백 정도 빌렸는데 일 금융에서는 안 나오니까
이 금융에서도 안 나와 너.
삼 금융에서 빌렸어요. 그래서.
상금에서 나와?
네.
어, 얼마 빌렸는데?
조금
오백?
삼 금융 두 개에서 삼백, 이백십.
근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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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줘야 되는데?
아, 이제 백만 원 남긴 했는데, 근데 이 백만 원이 계속 이자가 눈,
뭐 얼마 안 남았네? 매니집에서 일해!
아, 형 장난한 게 아니라 눈두덩이,
장난 아니야, 나도! 매니집에서 일해 돈 벌고 내면 갚으면 되잖아.
근데 눈두덩이처럼 불고, 있- 불고 있어가지고 빚이 그렇다고 형들한테 빌려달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. 아니, 백이십 있으면 해결은 돼요. 휴- 휴대폰 요금하고 다 끊기는 것까지 다.
난 칠백 있으면 해결돼, 사기당한 거.
아, 형님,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이제 법적으로 다 받고 있는데 저는 이제 법적으로 제가 걸리게 생겨가지고. 그래서 제가 어제 여기서 잔 거잖아요. 집, 예?
여기서 왜 자?
아, 어제 잤잖아요.
어, 왜 잤어?
아, 집에 혼자 있으면 잡생각 들고 하길래.
잡생각을 하지 마, 그러면. 우리 집에서 자지 마. 니, 니 우리 집에서 자면 나도 니 때문에 잡생각해. 나 사기당한 사람한테 돈 빌리고 싶냐?
아, 그건 아는데 제가 안 그러면 당장이라도 뭐
얼마?
백삼십 정도.
이자. 아, 이자를 얼마 줄 거냐고.
아, 이자, 이자는 형이 뭐,
백삼십에 이백육십 가자.
아, 형, 진짜 빌려주시는 거 감사한데 그렇게까지 못 드려요. 백삼십 정도만 좀 어떻게 해주시면 이번 달까지 못 드리고 두 달 안에 드릴게요. 어떻게든.
근데 돈 뭐 지금 뭐, 뭐 내가 빌려주면 그 돈 어떻게 벌어 벌어?
아, 저 알바도 하고 있고 그냥 유튜브 수익 조금씩 나오는 걸 보태가지고 좀 드릴게요.
유튜브에서 얼마 나오는데?
주시면.
백삼십만 빌려주면 돼?
네, 백삼, 형도 근데 괜찮으세요? 형도 사기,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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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백삼십이면 돼. 네 쓸 돈 다 있고.
네, 사기, 네. 저는 쓸 돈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형 사기당해가지고 그냥 형,
사기야 얘기 그만해. 나 이성 잃을 수도 있어.
그러니까 사기당하셔가지고 저도 이런 말 꺼낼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제일 빌릴 수 있는 사람이 형이니까.
자, 얘기해. 정철우, 철욱이 형한테 백삼십만 원 빌리고 언제까지 변제하겠습니다.
아, 그럼 혹시
난 사기를 하도 많이 당해서 이런 거라도 남겨놔야 돼.
혹시 이자 같은 거는 좀 드려야 되나요?
아, 이제 안 줘도 돼.
제가 사월 달이니까 사월 말이니까 유월 말까지 어떻게든 갚겠습니다. 철욱이 형한테 두 달 안에 못 갚을 시 뭐 철욱이 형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.
약속. 계좌번호.
그 제 거 핸드폰 번호하고 기업은행이요. 아니면 카카오페이로 쏴주시겠어요?
어, 커피를 쏴줄게.
네,
백 입금했다. 자, 돈 미루지 않고 잘 갚기.
네, 진짜 두 달 안에 무조건 유월 말까지는 드릴게요.
어어어어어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너 무슨 너 누가 나이가 몇인데 무슨 벌써부터 뭐 누구한테 독촉 전화 받고 있어.
아, 그게 아니라 병원 갔을 때도 그렇고 뭐 제가 뭐 일 처리할 것도 있어서 돈 쓴 것도 그렇고 했는데 뭐 지금 상황으로는 뭐 빌릴 수 있...
아, 그러니까 빌렸으면 된 거잖아. 전화해 다시.
네, 두, 두 달 안에 제가 해결할게요.
갚는다고. 그럼 갚는다고 전화해.
아, 원래 입금하던 날짜 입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네.
장난하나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너 돈이나 잘 갚으면 돼 나한테.
철욱이 형한테 백만 원 받았고요. 보이시죠? 백만 원. 철욱이 형한테 백만 원 받았고, 그리고 삼십은 현금으로 받았어요. 삼십은 현금으로 받아서 이걸로 이제 비트코인 환청을 할 거예요. 그때 철욱이 형 반응 한번 보시죠. <laughs> 아, 또 떨어졌네, 씨. 아, 아, 씨발.
뭐야?
아, 존나 계속 떨어지네. 어떻게 이게 내가 가기만 하면 이렇게 떨어지냐, 씨. 코인 다.
이거 뭐냐고.
아, 투자한 거요.
언제 투자했는데?
좀 전에요.
얼마?
백삼십이요.
내가 준 돈은?
형 돈으로 한 거죠.
아이 씹새끼야. 내가 씨발 이거 코인 하라고 줬어 돈?
아니, 저는 갚을 데가 없어요.
아니 씨발 너 아까 그거 갚는다고 그러지 않았어?
갚는다고 한 적 없어요.
그럼 코인 하려고 씨발 돈 빌린 거야?
네, 아, 저, 아, 존나 짜증나. 가, 다 떨어졌어, 씨. 아, 나와야겠다.
아, 족같아 진짜. 아, 씨발 다시는 앉아 진짜. 아, 뭐 코인 다 떨어지냐. 아, 씨발 진짜. 아, 형 연락하지 마세요 그냥.